예물 이무현 집사님, 남궁재현, 박명희 권사님, 원정자 집사님, 저희 가정 이렇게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브니엘의 교훈이라는 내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장마와 우리가 휴가철을 지내면서 나도 모르게 우리의 믿음이 느슨해지기도 하고 또 미지근해지기도 하고 또 이렇게 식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시금 아궁이에다가 장작을 우리가 넣고 불을 지피듯이 이번 이 특새를 통하여서 내 신앙을 점검하고 다시금 믿음의 불을 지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그래서 식어진 방을 따뜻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때로는 따끈따끈하게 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도록 우리의 신앙으로 우리 뜨거운 신앙을 가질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그쪽 방은 따뜻합니까? 인사하시겠습니다. 예, 따뜻하대요? 예, 하여튼 이번에 특새 끝나면 더 뜨거운 그런 또 아궁, 또 아름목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때 이 브니엘의 교훈은 씨름을 좋아한 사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야곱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삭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동생은 야곱이고 형은 에서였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라는 이 말의 뜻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속이는 자, 이런 뜻입니다. 속이는 자, 아시죠? 그런데 또 한편에 또 뜻이 또 하나 있는데 그거는 씨름하는 자, 이런 뜻이 이 야곱이라는 그 말에 있습니다. 그래서 씨름도 그냥 씨름하는 게 아니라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 경쟁적으로 이기기 위하여서 하는 그런 씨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의 뱃속에서 형하고 막 싸우면서 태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도 보면 이렇게 그 태아의 쌍둥이 태아의 모습 보면 싸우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 또 서로 이렇게 끌어안는 모습도 볼 수 있고, 그 태아의 사진을 보면 그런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야곱도 지금 이 뱃속에서부터 누가 먼저 시비를 걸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볼 때 분명히 야곱이 먼저 걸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형하고 싸우는 씨름하듯이 그렇게 출생한 인물이 야곱이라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살아가면서 늘 씨름하듯이 살아갔습니다. 살아가면서 늘 씨름하듯이 그 인생을 펼쳐갔는데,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야곱이 이제 자라서 이제 형은 사냥하는 사람이 돼서 사냥을 하고 와서 배가 막 고프니까 그 팥죽을 짓고 있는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 달라고 그랬더니 야곱은 그냥 주지 않습니다. 그냥 줄만도 하잖아요. 예, 형이 가서 수고하고 왔는데 그냥 줄만도 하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그냥 주지 않습니다. 형의 장자를 나한테 달라고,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달라고 흥정을 합니다. 씨름을 하듯이 줄 거야 안 줄 거야. 그래서 그걸 주겠다고 하니까 자기의 팥죽을 주게 되고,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하고 또 막 모의를 해갖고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장자의 축복을 받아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부모 자식 간에 그렇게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야곱은 늘 뭐 살아가는 방식이 씨름하듯이, 네가 지지 않으면 네가 이긴다, 이런 어떤 생각으로 살았고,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머물 때도 어떻게 합니까? 삼촌하고 계속 흥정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뭐 아롱진 거, 얼룩진 거는 내 거고, 이제는 뭐 운전한 거는 삼촌 겁니다. 그리고 뭐 아내 라헬을 위하여서 뭐 몇 년을 일하고 뭐하고. 여러분, 야곱의 인생을 보세요. 전부 흥정이에요, 흥정. 전부 씨름하듯이, 삿발을 잡고 힘겨루기를 하듯이 야곱은 그렇게 했어요. 상대를 넘어뜨리지 않으면 내가 넘어진다, 이런 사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그렇게 씨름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씨름하지 않고 아주 멋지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요셉과 같은 사람은 씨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어디 장면에 겨루는, 씨름하고 흥정하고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까? 요셉은 결코 그런 부분이 없어요. 사무엘과 같은 선지자, 씨름하는 일이 없어요. 다니엘과 같은 사람, 씨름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형통했고 하나님과 함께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는데, 다윗은 그냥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 가슴속에 있는 게 뭐냐면 씨름하듯이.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씨름하지 않고도 잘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늘 씨름을 해야지 속이 편한 분들이 있어요. 씨름을 해야지 만족하는 분들이 있어요. 뭔가를 얻어내야 되고 누군가를 쓰러뜨려야 되고 누군가를 이기고 그래야 되는 야곱과 같은 사람이 있는데, 야곱이 씨름을 좋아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굉장히 이기적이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씨름이라는 게 이기적이라는 거 아니에요. 씨름 선수 그건 운동의 전국 종목이니까 그런 거고, 우리의 인생에서 씨름을 좋아하듯이 살아가는 것을 말하면 씨름은 굉장히 이기적인 거고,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가졌다라는 거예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야곱도 모난 부분이 있었다. 야곱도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 마치 씨름하듯이 모든 사람을 대했고, 씨름하듯이 모든 사람을 상대했고, 흥정하듯이 모든 사람을 관계했다라. 이게 야곱의 굉장한 단점이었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야곱은 굉장히 이렇게 고난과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게 왜 그랬느냐? 전부 씨름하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 형하고 씨름하고 아버지하고 씨름하고 삼촌하고 씨름하고 그리고 이 사람하고 씨름 저 사람하고 씨름하는 가운데 도망도 치고 속상하기도 하고 배신도 당하고 그렇게 된다라는 말이죠. 이게 야곱에게는 굉장히 모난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난 사람은 공동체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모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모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난 사람은 스스로를 굉장히 외롭게 만들어요. 남도 남이지만 내 자신을 굉장히 외롭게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 그 모난 사람 옆에 계속 붙어 있겠냐 말이에요. 누가 그 모난 사람 옆에 함께 하겠습니까? 이 사람 떨어져 나가고 저 사람 떨어져 나가고 이 사람 도망가고 이 사람 또 다투고 그러다가 보면 결국에는 어떻게 하냐면 자기 혼자만 남는 거예요. 제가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4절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예, 야곱은 어떻게 남았어요? 홀로 남았어요. 여러분, 야곱의 인생을 가만히 보세요. 이렇게 홀로 남아있는 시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기억할 때. 막 돌베개하고 잘 때가 있지 않는가? 오늘 여기에도 홀로 있지 않는가? 막 이러고 삼촌한테 속아서 막 억울해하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형 피해갖고 막 도망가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지금 야곱의 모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모난 부분이 뭐예요? 늘 씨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우리도 야곱처럼 모난 부분이 있다면, 또 아니면 누군가하고 씨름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외롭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이고 교회의 유익이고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우리 자신이 굉장히 외로워지는 거예요. 홀로 있게 되는 거예요.
예, 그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의 이 모난 부분들이 하나님 앞에 다듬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름을 바꾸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이름을 바꾸신다라는 것은 이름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뭐 이름이야 뭐라고 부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이름을 바꾸면서 그 모난 인생을 다듬어 주시는 거예요. 모난 부분들을 다듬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강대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강대상이 나무로 짜갖고 있는데 어디 한 군데를 제가 손으로 비벼도 이렇게 가시 박히는 데나 거친 데나 이런 데가 없어요. 왜 그랬을까요? 다듬어서. 이것을 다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그 사포질을 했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그 손이 갔겠습니까? 다듬지 않으면 여기에 가시가 박히고 거칠거칠하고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다듬으니까 아주 부드럽고 그리고 매끈매끈하고 깨끗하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나고 우리가 부족한 부분들을 하나님은 다듬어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끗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런 특새의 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집중적으로 이런 우리를 깎으시고 다듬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홀로 얍복강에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날이 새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얍복강을 건너가야 돼요. 먼저 가라. 가족들 다 보냈어요. 그리고 자기 혼자 남아서 고민도 하고 뭐 어떻게 무섭기도 하고. 왜냐하면 얍복강을 딱 건너가면 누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에서가 기다린다고요. 지금 전갈이 왔어요. 에서가 400명의 군사들을 딱 데리고 기다리고 있다고. 여러분, 에서가 누구예요? 20년 전에 자기가 팥죽 한 그릇 장자의 명분을 사고 아버지한테 속여서 축복받아갖고 장자의 명분을 빼앗아서 도망을 쳤던 그 형이 에서예요. 그 에서가 20년 동안 뭐 했을까요? 네? 원한을 칼을 갈았지. 이놈 내가 만나기만 해봐라. 맨날 머릿속에 어떻게 하면 야곱을 해칠까? 어떻게 하면 야곱을 죽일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 이 장자의 명분 우리는 아이 그거 그냥 잃어버렸으면 그만이지 뭘 그걸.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생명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 사람들의 신앙이에요. 이 장자의 명분이 어떤 건데 이거를 그냥 나의 정신없을 때 이거를 뺏어간 이 야곱, 이건 절대 용서할 수 없는 거죠. 오죽하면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야곱을 쫓아다녔겠어요. 그런데 건너가면 야곱이 있다는, 건너가면 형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24절에 보니까 야곱은 홀로 얍복강에 남아서 어떻게 해요? 날이 새도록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과 씨름을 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이 얍복이라는 이 단어도요, 나중에 그 자리가 얍복강이다 이게 나중에 생겼는데 왜 그 말이 생겼느냐면 얍복이라는 이 단어도 씨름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씨름을 했잖아, 야곱이. 그 씨름한 것을 이제 가지고서 여기가 씨름했던 장소다. 그래서 거기가 얍복인데, 하나님은 밤새도록 야곱하고 씨름을 했어요. 밤새도록. 그렇죠. 오늘 여기 보면 밤새도록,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 그랬습니다. 이 시간이 야곱의 모난 부분을 깎아내는 시간이었고 다듬는 시간이었어요. 야곱을 변화시키고 야곱을 바꾸는, 아까도 말했듯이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그리고 늘 흥정을 하고 씨름을 하고 때로는 사기도 치고 거짓말도 했던 그 이 야곱을 고치시고 훈련시키는 시간이 밤새도록 씨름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 야곱은 장꾀를 부렸고 머리를 굴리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가 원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밤새도록 씨름을 하면서 뭔가가 달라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전에는 내가 수단, 내가 어떤 방법, 내가 장꾀를 부리고 하면 넘어갔어요, 사람들이. 그렇죠. 그리고 속았어요. 예, 그리고 내가 얻었어요. 예, 내 목표를 이루었어요. 근데 지금 어떤 사람하고 붙들고 씨름하는데 밤새도록 넘어가지도 않는 거예요. 그전 같았으면 벌써 넘어갔어야 돼요. 그전 같으면 내가 벌써 이겼어야 돼요. 근데 밤새도록. 여러분, 씨름에서 제일 힘든 게 뭔가? 오래 붙들고 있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밤새도록 붙들고 있는 게 이게 얼마나 힘든 건지 몰라요. 차라리 내가 넘어가든지 네가 넘어가든지 해야지, 밤새도록 이걸 붙들고 있는 거는 이거는요 엄청난 고통입니다. 엄청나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26절에 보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예. 지금 이제 이 하나님이 날이 샌다, 내가 이제 가야 되겠다, 이거 놔라. 그랬더니 야곱이 아닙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요, 야곱에게는 엄청난 변화의 고백이에요. 밤새도록 씨름을 한 결과의 고백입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내용만 보고 보면 하나님이 밀린 것 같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꼭 도망가는 것 같잖아요. 야, 좀 나 가야 되는데 이거 좀 놔봐라. 이렇게 하나님이 좀 이렇게 애원하시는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 정반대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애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이 밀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뭐 하셨냐면, 너 한번 지금까지 너는 씨름하면서 살았지. 네가 넘어뜨릴 사람 넘어뜨리고 속일 사람 속였고 이길 사람 네가 이기면서 살았지. 오늘 한번 네가 날 넘어뜨려 봐라. 그리고 밤새도록 붙잡고 계신 거예요. 밤새도록. 근데 야곱이 별별 걸 다 했지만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넘어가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야곱이 얼마나 훈련됐는지 얼마나 다듬어졌는지 테스트하는 거예요. 야, 이제 나 좀 놔라. 나 가야 되니까 놔라. 야곱이 뭐라 합니까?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의 삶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야곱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축복받으려면 내가 받았어요. 은혜 받으려면 내가 받았어요. 근데 지금 뭐라 그래요? 당신이 주시지 아니하면 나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훈련이 성공한 거예요. 네 장깨만 갖고 사는 게 아니야. 너 잔머리만 가지고 사는 거 아니야. 네 방법으로만 승리하는 게 아니야. 내가 축복해줘야 축복되는 거야. 내가 복을 줘야 복되는 거야. 내가 인정해줘야 네가 잘 될 수가 있는 거야. 이거를 씨름을 하면서 잡고 있으면서 야곱이 깨달은 게 그거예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나는 갈 수 없습니다. 이거예요. 우리 찬송에도 있지 않습니까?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여러분, 주님 떠나가시면 내 생명, 내 기도, 내 신앙, 내 이거 모든 거 다 헛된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셔야 그게 진정한 축복이고 그게 진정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거를 바라신 거예요. 밤새도록 왜 씨름을 하셨겠어요? 하나님이 야, 안 되겠다, 환도뼈를 딱 쳐가지고도 끊어버리잖아요. 그런 하나님이 뭐 밤새도록 붙들고 있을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게 아니라 야곱에게 그래, 네 힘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야. 네 머리만 가지고 사는 거 아니야. 네 재주만 가지고 사는 거 아니야. 나를 의지하고 내가 복을 줘야 복된 거야. 여러분, 우리에게 특새를 허락하여 주신 기회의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야곱 같은 고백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네 방법 가지고만 사는 거 아니야. 나를 의지해야 돼. 나 앞에 엎드려야 돼. 나 앞에 기도해야 돼. 그걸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씨름하다 살다 보니까 아, 이게 내 힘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이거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훈련을 다 마친 다음에 하나님은 뭘 하느냐? 이름을 물어봅니다. 너 이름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입니다 할 때 그 야곱의 의미는 속이는 자라 그랬어요. 씨름하는 자. 아, 야곱이 거기서 깜짝 놀랍니다. 그래, 내가 여태까지 내 이름같이 살았지. 속였지. 내가 씨름하면서 내가 그렇게 아둥바둥 그렇게 살았지. 내가 요 사람 이겨야지 내가 이기는 것 같고 내가 이 사람을 넘어뜨려야지 내가 승리하는 것 같이 내가 그렇게 살았지. 아마 야곱이 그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야곱이라 부르지 말라. 뭐라고 부르라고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 이스라엘은 뭐예요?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서 이겼다, 이겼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긴 사람은 다시금 씨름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제 씨름하고 살지 말라 이거예요. 너는 씨름을 넘은 사람이야. 이긴 사람이야. 밤새도록 나하고 씨름했잖아. 너는 이제 씨름을 뛰어넘은 사람이야. 이제는 이긴 사람처럼 좀 여유 있게 살아. 이제는 이긴 사람처럼 좀 넉넉하게 살아. 맨날 쟁취하고 얻어야 되고 맨날 가져야 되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너는 이긴 자야, 이긴 자. 이스라엘이야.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야. 그러니까 이긴 자처럼 살아. 기도할 때도 이긴 자처럼 기도하고 봉사할 때도 이긴 자처럼 봉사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이긴 자처럼 살아가고 사람을 대할 때도 이긴 자처럼 대하라 이거예요. 늘 경쟁하듯이 늘 쓰러뜨리듯이 내가 저 사람을 넘어야지 내가 이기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온갖 이런 나쁜 마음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너 훈련을 잘 통과했다. 훈련을 잘 견뎠다. 이겼다 이거예요. 훈련을 이겼다. 훈련을 이겼다. 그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나를 훈련하는 일들이 많아요. 사람들로 인해서 나를 훈련하고 환경으로 인해서 나를 훈련하고 물질로 인해서 나를 훈련하고 건강을 인해서 나를 훈련하고 훈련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훈련하는 일들 속에 여러분 주님과 함께 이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겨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이긴 존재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릴 때에 싸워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자분들이야 잘 모르죠. 남자들은 이렇게 싸워갖고 내가 이 사람을 이겼어요. 한 번 이 사람 이겼으면요, 마지막 끝날 나중까지도 이 사람 이긴 사람이에요, 나는.
저 사람은 한 번 졌지만 계속 나한테 진 사람이야. 그래서 여러분, 이기고 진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번 이겼어요. 이겼으면요, 그 다음부터는요, 그냥 베풀어 주는 거예요. 내가 봐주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이 사람하고 싸울 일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한번 이겼기 때문에. 이겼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이라 이런 이름을 준 거는 너 이겼어. 내 훈련을 통과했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살지 마. 치졸하게 그렇게 살지 마. 이제는 이긴 자처럼 여유 있게 베풀면서 그렇게 살아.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인데, 마지막으로 야곱이 이제 이름을 바꾸니까 어떤 고백을 합니까? 30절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30절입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야곱이 그곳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곳의 이름을 뭐라고 불러요? 브니엘. 교회도 보면 브니엘 성가대, 브니엘 찬양대 이런 거 많이 있어요. 예. 브니엘. 이 브니엘이라는 뜻이 뭐예요? 하나님과 대면해서 보았다. 조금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얼굴이다. 이런 뜻이 브니엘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야곱이 씨름할 때 뭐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과 씨름하다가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여기 뭐라 그래요? 하나님과 내가 대면해서 봤다 그래요. 계속 씨름하고, 처음에는 어떤 사람하고 씨름을 했는데 가만히 붙들고 보니까 그분이 누구였어요? 하나님. 그분을 만났어요. 그분을 대면했어요. 근데 내가 보니까 처음에는 이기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나중에 하나님인 줄 알고 보니까 야, 내가 죽지 않은 게 다행이네. 내가 하나님하고 이거 씨름을 했는데 내가 이거 멀쩡한 게 다행이네. 내가 하나님인지도 모르고 까불었네. 야곱이 이런 생각 안 했겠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름을 브니엘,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됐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면서 살았습니까? 아니면 현실을 대면하면서 살았습니까? 현실을 대면하면서 살지만 우리는 현실을 대면하기 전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야곱의 고백은 이겁니다. 이제는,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이용하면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잘못 건드리면 죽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사랑으로, 좋은 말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브니엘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특새 첫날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훈련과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대면해서 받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죽일 수도 있는데 사랑으로, 은혜로, 그리고 좋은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환도뼈를 치기 전에 내가 말씀으로 순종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심으로 이제 이긴 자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